라이트쎈 중 삼 다시 일 백삼십삼 페이지에 천칠십삼 번입니다. 자, 일단은 이 그래프를 보고 우리는 뭐를 떠올려야 되냐? 꼭지점을 떠올려야 돼, 그지? 꼭지점이 지금 영, 영이죠. 여기까지만 해서 y는 ax 제곱이 됩니다. 왜? p랑 q가 둘 다 영이니까, 그지? 자, 여기까지 왔지? 그러면은 미지수가 몇 개밖에 안 남았어. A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, 그지? 근데 얘가 누구를 지나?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을 지나잖아, 그지? 대입하면 나오겠죠? 이분의 일은 a 곱하기 이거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사를 이쪽으로 보내버리면 a가 이가 되죠. 된 거지? 그럼 여기까지 해서 에프엑스가 뭐가 나옵니까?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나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삼 번으로 가서 에프 삼을 구해달라니까 에프 삼 여기다 삼 넣으면 되죠? 이 곱하기 구가 되겠다. 그래서 답은 십팔.